내안에 예수님있다 한지혜티비입니다. 저녁들 맛있게 드셨는지요?
저는 지금 저녁을 어, 안 해도 돼서 이렇게 중국집에 왔는데요. 코스를 먹게 되었어요. 게살셀프입니다. 저 혼자 왔어요. 갱년기 혼밥 찍으려고요. 음, 음, 맛있네요. 따뜻해요. 탕수육이 나왔습니다. 제가 먹을 만큼만 이렇게 덜어야겠죠? 이 정도만 저는 먹을 것 같아요. 제가 왜 여길 왔을까요? 이 다섯 시예요. 지금 시간이. 지난번에 남편하고 왔는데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그냥 왔어요. 남는 건 포장해 가려고요. 가격도 안 비싸요, 여기. 일 인분에 만 오천 원. 그리고 장아찌도 음, 맛있네요. 음. 스프도 한번 먹을게요. 음, 너무 맛있어요. 탕수육인데요. 아몬드를 뿌렸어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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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삭아삭하고, 음, 이 집이 맛집이에요. 이제 고추 잡채 진짜 맛있어요. 꽃빵을 조금 이렇게 뜯어가지고요. 싸 먹어 볼게요. 해서 고추 잡채가 이 집이 되게 맛있어서 사실 요거를 먹으려고 왔습니다. 그래서 네, 고기도 굉장히 보시면 이렇게 윤기가 짜르르 흐르죠. 전분을 적당히 잘 묻혔다는 거예요. 그래서 비주얼 어때요? 괜찮죠? 또로로 말아서요. 한 손으로 찍고 쌀려니까 조금 힘든데요. 그래도 이렇게 해서 자, 예, 먹게요. 음, 음, 맛있어요. 음, 음, 맛있나요? 음, 음, 되게 아삭아삭거려요.
그리고 돼지고기의 전분을 정말 잘 묻혔네요. 음, 딴 때는 좀 뻣뻣하잖아요. 간도 적당하고, 음, 여긴 저희 집하고 조금 떨어진 곳인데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.
빈 그릇 보이시죠? 정말 맛있게 고추 잡채를 이 인분을 혼자 다 먹었습니다. 식사는 너무 배가 불러서 못하고요. 짜장면 그리고 남은 탕수육은 포장해 왔습니다. 늦게 온 가족들이 맛있게